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주말. 자, 여러분, 날씨는 아직까지 더운 날씨고 삼계탕 여러분 아무튼 체력이 곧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식이 좀 떨어지고 막 이렇게 힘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입니다. 건강을 잘 추스리고, 자, 건강해야만 우리가 견딜 수가 있고, 저 역시도 좀 몸이 안 좋고 목이 맛이 가놓고 여러 가지 이번 코로나 때문에 여러 문제가 많았습니다. 물론 주식 떨어진 충격은 여러분들보다는 저 역시 멘탈을 가장 먼저 잡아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다지 저는 여윳돈으로 시작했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저는 사실상 약간은 걱정은 했지만 인간으로서 걱정은 하죠, 당연히. 그런데 여윳돈이라는 그 강력한 그런 여유 자금이기 때문에 그다지 삼성전자가 망하지 않는 이상 저도 망하지 않는다, 그런 자신감으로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제가 오늘은 여러분하고 진짜 좀 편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복은 누구나가 참고 기다리다 보면 분명히 옵니다. 복도 쏟아지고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분명히 우상향은 분명히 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제가 좀 편하게 말씀드릴 게 뭐냐면, 자다가 번뜩 눈이 뜰 정도로 급호재가 아니라, 자, 지금 사실상 삼성전자가 주가가 바닥을 치고 떨어지고 온갖 악재, 매크로적인 환경도 안 좋고 전쟁에다가 인플레에다가 자이언트 스텝, 금리를 1%, 0.75, 별의 별 얘기가 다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인플레 때려잡기 위해서 긴축에다가 금리를 그래 올리면 또 당연히 경기 침체까지도 이어질 수밖에 없죠. 이 경기 침체가 장기간 이어진다면 그것 또한 좋은 건 아니겠지만, 최근에 공급망 문제도 있고 당연히 경기 침체가 되다 보면 이 반도체와 관련된 물론 수급적인 면도 문제가 발생하고, 전문가들은 내년 하반기나 돼야지 반도체 업황이 어느 정도 또 살아나니 이상한 얘기를 했었는데, 자, 최근에 반등이라는 건 물론 과매도 구간도 분명히 포함이 될 거고, 물론 저점까지 내려온 것도 있고, 싼 맛에 외국인이나 수급이 좀 어느 정도 들어오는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우리 개미 투자자들 같은 경우 인내를 하면서 기다렸던 분들은 웬 재수야 이러면서 지금 부지런히 분할 매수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그런 얘기는 뭐 기술적으로 여러분한테 매수 시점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이거는 투자자들 본인의 의사입니다. 자, 이걸 어느 누가 달봉이 아빠가 여러분 보고 지금 당장 매수하십시오 이런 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매수하는 건 여러분의 의지고 파는 것도 여러분의 의지입니다. 팔거나 사거나 뭐 그걸 제가 강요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죠. 하지만 이 주가가 한없이 떨어질 땐 언론부터 시작해서 온 악재 얘기는 다 나옵니다. 당장 삼성전자가 망할 것 같은 그런 얘기를 막 쏟아내죠. 자, 그럴 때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흔히 말하는 인간 지표라 하겠죠. 그리고 뭐 언론 지표, 이게 온 균열이 나기 시작하면 그때가 거진 저점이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진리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언론의 행태도 상당히 더러운 <laughs> 얘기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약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한다는 그 느낌이 살짝, 살짝, 살짝 들기 시작하니까 이제 뭐 엊그제 5만 전자, 물론 삼성전자 뭐 4만 전자, 3만 전자 뭐 그까지는 바라지 뭐 생각도 하지 않았겠지만, 자, 5만 전자 참 너무 마음이 아팠죠. 자, 엊그저께 5만 전자였는데 어느새 우리 보통주로 얘기합니다. 어느새 이제 6만 초반. 자, 이게 한순간입니다. 5만 전자에서 6만 전자 초반. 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반도체 3나노GAA. 자, 그런 이슈부터 시작해서 미 연준 금리 발표. 자, 여러 가지가 맞물려 가는데 분명히 저는 다음 주가 어느 정도의 뭐 악재적인 고비라기보다는 이 수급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 나가기 위해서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언론에서도 뭐 6만 전자 뭐 상승 랠리를 계속 하나 이런 얘기가 이제 하나씩 나오는 거 보면 또 한번 또 주가가 이제 추세적으로 좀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 축배를 터뜨리고 뭐 고점에서 언론에서 막 떠들어 제끼는 거, 물론 <laughs> 재작년이죠. 여러분이 지금 이거 뭐 보시면 알겠지만 2021년 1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뭐 9만 전자 중반을 넘어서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언론에서 뭐 갑자기 뭐 10만 전자, 15만 전자, 별의 별게 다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 유튜버들도 뭐 사람인지라 여러분 뭐 제만 뭐 삼성전자 관련된 뭐 유튜버는 아니지만 물론 뭐 훌륭한 유튜버들 많습니다. 물론 나름의 아마추어 같은 마인드는 있지만 물론 삼성전자 한우물을 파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주린이들하고 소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보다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서 함께 공유를 하는 분들도 물론 참 이 유튜브라는 유튜버라는 좋은 이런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뭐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는 거지만, 하지만 어떤 한 마음으로서는 그때 당시에 축배 샴페인을 터뜨리고 15만 전자 가고 10만 전자 간다, 이럴 때 물론 장기 투자는 여러분 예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장단기, 장기보다는 중단기겠죠. 그런 분들은 본인의 돈이 조금이라도 한 5% 이상 떨어지는 걸 나는 죽어도 내 머리가 다 벗겨지는 한이 대머리가 되는 한이, 대머리, 머리가 좀 숱이 없으신 분들을 제가 모욕하는 건 아니고 놀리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냥 한 예를 들어서 한마디로 뭐 바다가 물이 쭉 빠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지만 이 지구상에 물이 한 방울도 남지 않을 정도의 그런 한마디로 농담 이상 기대감이겠죠. 그러한 10만 전자, 15만 전자 간다고 할 때 조금이라도 진정을 하고 중단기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아하, 이제 살살 매도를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익절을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걸, 그런 부분도 솔직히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해야 될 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공유를 하는 이 유튜버로서 그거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여러분들하고 좀 죄송한 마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저도 뭐 기분에 취해 있었던 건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그때 어느 정도 좀 마음을 다잡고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뭐 물론 여유 자금이 아니신 분이 있기 때문에 중단기적으로 이럴 때 어느 정도 좀 매도를 어느 정도 하시고 또 관망을 하고 결국은 여러분 그럴 때는 관망을 5개월을 할지 1년을 할지 그건 아무도 모르겠지만 이 경기도 이렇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기가 목표로 하는 어느 저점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거칠 때까지 꾸준히 인내를 하면서 들고 계시는 분도 없지 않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거는 솔직히 그 저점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추천해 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니라고 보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언론들이 다시 한번 6만 전자 이상 간다는 말이 이제 스물스물 일어날 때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거, 아직까지 뭐 삼성전자 여러분 고점까지 가려면 멀었습니다. 앞으로 뭐 30% 이상 상승을 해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좀 뭐 이 말이 맞는지 저 말이 맞는지 지금 저도 뭐 횡설수설하는 것 같지만 핵심은 그겁니다. 지금 상승 시점에 초입에 와 있을 때 여러분이 늘 하는 생각, 저도 물론 여러분한테 노파심에 하는 말이지만 본인의 목표 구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구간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느 정도 일부 익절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일부 손절이라기보다는 일부 익절하고 좀 관망을 해야 되겠다. 이런 분명히 계획을 잡아놓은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배님들이나 뭐 돈이 여유가 있는 분들이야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겠지만, 분명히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여유 자금이 아닌 약간 좀 돈에 어느 정도 좀 압박을 받으시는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무조건 나는 이 마이너스를 100% 다 만회하고 나오겠다. 그런 것보다 일단은 중간중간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 3%, 5% 이렇게 어느 정도 급등 구간에서는 여러분이 부지런히 그 차익 분명히 이 차익 실현만큼 어느 정도 실현을 하시면서 올라가는 것도 하나의 또 지혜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한마디로 뭐 미리 누군가가 얘기를 해준다면 어느 시점에서 또 한번 또 이 출렁거릴 때, 아, 저때 뭐 팔았던 게 또 한이 되고 또 달봉이 아빠 괜히 얘기 듣다가 더 들고 있었더만 뭐 이 개꼬라지가 났네 뭐 이래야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하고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 일단 전반적인 흐름은 언론이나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추세적인 반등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역시도 다시 한번 마음의 목표 구간 어느 정도 정할 수 있는 부분은 정하고, 그리고 장기간 들고 가실 분들은 물론 제 얘기 뭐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뭐 제가 뭐 기술적으로 뭐 어려운 얘기 이런 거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한번 편한 마음으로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쉬시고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하고 공유 좋은 얘기 좋은 정보 있으면 다시 한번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